해양생물학을 공부하는 올리브는 잠수에도 소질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한 심해 탐사 연구회 차원에서 잠수복이 견딜 수 있는 한계치를 넘어 더 깊은 심해까지 잠수를 시도하게 됩니다. 순조롭게 진행되던 잠수, 갑자기 그녀 앞에 알 수 없는 어떤 것이 나타나고 그녀는 기절을 하게 됩니다. 겨우 정신을 차린 올리브. 연구는 즉시 중단되었고 그녀 또한 일시적인 기억 상실증에 걸리게 되죠. 하지만 문제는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연구에 들인 돈이 문제였는데요. 그녀를 고용한 박사는 매우 화를 내며 그녀를 해고시킵니다.
There's millions of pounds of damage. The whole dive is fucked. You're lucky I don't throw you overboard.
짐을 정리하던 올리브는 산소통에 구멍이 난 것을 발견했는데요. 그 구멍에서 이상한 알을 하나 발견하게 되고 무언가에 이끌린 듯 그 알을 몰래 챙깁니다. 직장에서 해고를 당한 올리브가 갈 곳은 자신의 집밖에 없었죠. 아침이 되고 항구에 정박한 배에서 내린 올리브는 남자친구가 기다리는 자신의 집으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집에 도착한 올리브. 남자친구와 짧은 인사를 나눈 뒤 곧장 지하실로 내려가 자신이 가져온 알을 유심히 살펴보기 시작합니다. 이 알은 살아있는 게 분명했습니다. 그녀가 잠을 자러 간 사이 미친듯이 요동치는 알. 그리고 다음날 알에서 어떤 녀석이 세상을 향해 나오고야 말죠. 알에서 나온 액체를 따라가던 올리브는 녀석이 쏜 액체를 얼굴에 맞게 되고 그 액체는 순식간에 안구 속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그때 올리브는 마음속으로 다짐합니다. 이 녀석을 자신의 손으로 직접 키워보고 싶다고 말이죠. 문제는 올리브에게도 나타났는데요. 그 액체를 맞고 난 뒤 그녀의 몸에도 이상 반응이 생겼습니다. 빛에 심한 거부감을 보였고 음식을 먹으면 검은 액체를 토해내기까지 했죠. 호기심으로 시작한 괴물 키우기는 어느새 그녀를 완전히 집어삼켰고 올리브는 완전히 빠져들었습니다. 그녀는 본격적으로 녀석이 어떤 것을 먹는지부터 알아내기 시작했는데요. 모든 해산물을 구해 먹이로 줬지만 입에도 대지 않습니다. 그러다 그녀는 무엇인가에 홀린 듯 자신의 손가락을 베어 피를 주는데요. 놀랍게도 이 녀석은 미친 듯이 먹기 시작했습니다. 올리브는 매일 조금씩 자신의 피를 나눠주었고 마치 자신의 아이를 돌보듯 소중하게 안아주고 밥을 주고 혼신을 다해 녀석을 키웠습니다. 녀석이 더 이상 작은 피로는 배가 부르지 않을 무렵 올리브는 무서운 계획을 세우는데요. 자신을 해고했던 박사를 먹이로 죽이로 한 것입니다.
올리브는 녀석이 밥을 다 먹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남은 흔적을 모조리 정리하는 치밀함까지 보였는데요. 박사의 흔적들은 모두 바다에 버립니다. 그리고 박사의 배에 몰래 들어가 그가 연구하고 있던 모든 자료들을 불태워버리기까지 합니다. 한편 그녀가 외출한 사이 올리브의 동생이 집에 놀러와 그녀의 연구실을 보게 되는데요. 위험한 순간 다시 돌아온 올리브 덕에 동생은 무사히 목숨을 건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올리브는 이미 남자친구와 가족 따위는 관심도 없었고 남자친구에게서 몸이 아프신 할머니 얘기를 듣고 미친 계획을 또 세우게 됩니다. 그건 바로 아픈 할머니를 괴물의 밥으로 준 것이죠. 이미 올리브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한편 미쳐가는 그녀를 뒤로하고 동생과 남자친구는 바람을 피우게 되는데요. 그 사실을 안 올리브는 그 둘도 먹이로 줘야겠다고 생각합니다.
Believe it. I can't believe it.
둘이 바람을 피고 있는 현장을 습격해 남자친구의 머리를 강하게 가격한 뒤 동생을 지하의 연구실에 묶어둔 올리브, 그리고는 남자친구가 있는 침실로 다시 올라갑니다. 그렇게 그는 먹이가 되고 말죠. 사랑하는 사람을 먹이로 줘서 그런 걸까요? 배신감 때문일까요? 그녀는 미친 듯이 울면서 웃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무엇인가 다짐한 듯 동생이 있는 지하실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동생의 눈앞에서 자신이 키운 괴물에게 잡아먹히고 말죠. 이로써 녀석은 자유로워졌고 배수구를 통해 밖으로 나갑니다. 바다에 나간 녀석은 수만 개의 알을 낳기 시작했고 그 알들은 파도에 떠밀려 해안가로 다시 인간들 곁으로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아주 오래전 인간들 앞에 모습을 드러냈던 그날처럼 말이죠. 포스터를 보고 걸렀었는데 예상외로 괜찮아서 또 놀라버렸습니다. 투자를 조금 받아서 CG나 연출에 조금 더 신경을 썼다면 아주 괜찮은 수작이 될 수 있었겠다는 아쉬움이 있었네요. 크리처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킬링타임용으로 괜찮을 듯 싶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추천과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홍시네마였습니다. 그리고 박사의 배에 몰래 들어가 그가 연구하고 있던 모든 자료들을 불태워 그녀는 본격적으로 녀석이 어떤 것을 먹는지부터 알아내기 시작했는데요. 모든 해산물.